강원랜드 희망재단 공식 유튜브 희망캐담! 올 한 해도 지역 주민들에게 희망을 전해드린 우리 희망재단 직원 여러분께 어, 제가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산타클로스가 돼서, 예? 그래서 산을 타고 왔어요. 저 산을. 웃어 좀! 재밌잖아. 자, 그럼 제가 오늘은 산타클로스가 돼서 우리 희망재단 직원 여러분의 노고를 치하하면서 선물을 나눠드리겠습니다. 아마 직원 여러분들은 모르고 계실 거예요, 지금. 예. 갑시다. Let's go! 뭘 입어야 되지? 이거 옷이 이상하게 생겼는데? 아, 지금 바람이 들어오네, 안에서. 응? 메리 크리스마스! 아, 아, 사무실 분위기가 참 좋네요. 예, 예, 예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
일 년 동안 우리 지역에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산타가 돼서 선물을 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여기 준비한 선물. 네.
감사합니다.
어, 사무국장님, 올 한 해 어떤 한 해였습니까?
네. 다사다난한 한 해였죠.
예, 어떤 게 가장 좀 기억에 많이 남으십니까?
그래요. 이게 너무 다들 힘들어하는 어떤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걸 제대로 다 했나 하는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아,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는 건 또 그만큼 열심히 하셨던 얘기겠죠.
<laughs> 조금 더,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았나 하는 이제 생각들이 많이 드네요.
예, 예. 네.
예.
아, 우리 박치웅 부장님.
아, 예.
네.
<laughs> 예. 안녕하십니까. 아유, 감사합니다.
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.
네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아, 우리 김승혜 과장님. 아, 메리 크리스마스.
안녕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
네. 아, 산타 노라고 불러주십시오.
네, 산타노님 반갑습니다.
네. 아, 산타 노는 어떻게 왔을까요, 오늘 여기를?
<laughs> 어, 어제 오시지 않았나요?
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아닌가요?
네, 산타클로스이기 때문에 루돌프를 타고 산을 타고 왔습니다.
음, 네. 아, <laughs> 아,
산타 왔습니다. 산을 타고. 아우.
감사합니다.
네. 우리 김승혜 과장님은 올 한 해 어떤 일들을 하셨습니까?
저는 성과 관리 담당하고 있어서 네, 이제 사업팀에서 열심히 사업해 주시는 결과물들을 잘 모아서 좀 정리하고 내부 역량 강화나 뭐 재단 방향성 이런 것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어. 예. 어, 올 한 해 그럼 우리 유튜브 희망캐담, 네, 어떤 성과들이 있었습니까?
아, 네네. 내용도 더 많이 알차진 것 같고 전 진짜 한 편도 안 빠지고 계속 봤거든요.
아, 어느 편이 그럼 제일 인상적이셨습니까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 하이원 숲길 브이로그 편 보면서 되게 좀 힐링되고 그 같이 나오신 어르신분 얘기 들으면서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했습니다.
어. 예. 아, 그럼 올 한 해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을 하나만 꼽으신다면?
어, 제가 이 업무를 맡은 게 이제 한 이 년 차 됐는데 또 하나하나씩 이렇게 정리되는 업무, 완성이 돼가는 업무들이 있었고 그걸 하면서 좀 배운 것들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보람이 되었습니다.
예, 예. 아, 네. 아, 좋습니다. 네. 내년에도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실장님이시죠?
아, 예. 아, 예, 예, 예.
자, 선물.
아, 예, 고맙습니다. 갑자기, 갑자기.
아, 내년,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예.
이현주 주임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. 아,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메리 크리스마스.
네. 아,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.
네. 아, 새해 소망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십니까?
돈 많이 벌어야죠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왜 이렇게 반응이 없으셔? 메리 크리스마스. 자, 선물.
어, 진짜 주신 거예요?
크리스마스 선물. 네.
어.
아, 올 한해 고생 많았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자, 선물이에요. 메리 크리스마스. 네. 어, 네.
아, 고맙습니다.
네. 선물을 드리러 가는데 너무 경계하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시는. Merry, Merry Christmas. 아, 우리가 준비한 선물입니다.
어, 큰 걸로.
산타가 준비한 선물. 올 한 해 어떤 일들을 하셨어요?
희망재단에서 여성 일자리랑 청년 일자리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일이 좀 잘 진행이 됐습니까?
아직도 남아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
아, 그래요.
<laughs> 네.
네, 아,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얼굴에 일 년 동안 열심히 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그럼 올 한 해를 이렇게 보내면서 아, 가장 좀 보람 있고 기억에 많이 남는 일은 어떤 일이 있어요?
아, 저희 영월에 실버 인지 놀이지도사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그 치매 예방 서비스를 제공을 하세요.
어, 예,
총 팔 개월 동안 근무를 하시면서 본인들이 직접 더 계속 일자리를 유지하시려고 협동조합을 설립을 하셨거든요.
어,
그 협동조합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재밌고 많이 배웠습니다.
아, 네. 어, 수고했어요, 올 한해도. 네. 이 엠씨 노한테 뭐 바라는 게 있습니까, 혹시?
더 큰 거 주세요.
아, 회의하고 계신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어, 메리 크리스마스.
고맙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네. 한 해 동안 고생하셔서 아, 우리 희망캐담 산타클로스가 돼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잠깐.
루돌프가 좀 힘들겠어요.
예, 예. 아, 메리 크리스마스.
아, 아, 고맙습니다.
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.
예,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그럼 계속 회의하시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. 가자. 가자. 자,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던 우리 희망재단 직원 여러분께 어, 선물을 다 나눠드렸습니다. 응원의 선물을 드린 거죠. 어, 우리 희망재단이 새로운 건물로 이사를 간다고 들었거든요. 맞습니까? 네. 그러면 새로운 건물에서 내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자, 화이팅! 저는 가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 안녕! 가자!